안녕하세요. 혼자 공부하는 파이썬 개정판 85강입니다. 오늘 강의에서는 상속과 함께 composition이라는 개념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전에 이 상속이라는 개념이 굉장히 유용하지만 굉장히 위험하다라고 언급을 했었는데요. 무엇이 위험한지 그리고 그 위험성을 해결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는지 간단하게 우리가 이전에 살펴보았던 Student 클래스와 Student List 클래스 예제를 가져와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오늘 중점적으로 알아볼 내용은 이 Student List 클래스이기 때문에 Student 클래스는 그냥 간단하게 수학 성적만 저장하는 형태로 구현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본격적으로 코드를 한번 작성해 보도록 할 텐데요. Student List 클래스는 리스트입니다. 따라서 리스트 클래스를 상속받기만 하면 저 리스트 클래스에 있는 모든 기능들을 가져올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러면 Student List instance를 만들었을 때 이 instance 뒤에다가 점을 찍는 것만으로 리스트가 갖고 있던 모든 기능들을 활용할 수 있게 됩니다. 뭐 굉장히 엄청나죠? 그러면 한번 append라는 이름의 함수를 활용해서 학생을 몇 명 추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코드를 작성하기만 하면 또 학생 목록을 우리가 반복문으로도 돌릴 수가 있을 겁니다. 왜냐하면 Student List는 리스트니까요. 그래서 지금 화면과 같은 코드를 사용을 해서 학생을 하나하나 추출해서 출력할 수도 있을 것입니다. 그럼 한번 코드를 실행해 보도록 할 텐데요. 코드를 실행하면 학생들의 성적을 하나하나 출력하는 모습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단순하게 이렇게 리스트의 append를 활용하는 것만으로는 Student instance가 아닌 다른 instance도 매개 변수로 들어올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러면 어떻게 하면 되냐? 우리가 append를 재정의, override 하면 됩니다. Append라는 이름의 함수를 만든 다음에 만약에 요소의 타입이 Student가 아니라면 raise 키워드를 활용을 해서 student를 전달해 주세요 라고 예외를 발생시켜 버릴 수 있을 것이고요. 이렇게 코드를 작성하는 것만으로는 뭐 append와 관련된 코드가 없기 때문에 append가 안 되겠죠. 부모의 append를 호출해서 요소를 전달하면 부모에 있는 기능을 모두 활용하면서도 Student 객체만 받는 안전한 append 함수가 만들어질 것입니다. 이렇게 코드를 작성을 하고 실행해 보게 되면 지금 화면과 같이 100을 전달했을 때 student를 전달해 주세요 라는 예외를 출력하게 됩니다. 추가적으로 우리가 지금 상속을 사용하고 있죠. 부모의 함수만 사용할 필요는 없고 자식의 추가적인 함수를 만들 수도 있을 것입니다. 예를 들어서 학생의 모든 점수를 더하는 sum이라는 이름의 함수와 average라는 이름의 함수도 구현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그냥 student list 안에다가 sum을 구현해 주시면 됩니다. 셀프가 리스트이기 때문에 리스트로 반복을 돌리면 될 것이고요. 이때 내부에서 뭐 output이라는 변수를 하나 선언하고 output 플러스는 학생의 수학 점수로 더한 다음에 return을 해주면 문제없이 코드가 구현이 될 것입니다. 이어서 평균을 구하는 average 함수도 구현을 해보도록 하겠는데요. 그냥 self.sum으로 모두 더하고 셀프의 길이를 구한 다음에 나눠서 리턴을 해주기만 하면 평균도 손쉽게 구하는 코드가 작성이 됩니다. 그래서 대충 이 코드만 보게 되면 이 상속이라는 게 굉장한 힘을 갖고 있고 뭐 슈퍼함수도 대충 어떻게 사용하는지 알 것 같고 상속으로 굉장히 많은 것을 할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현대적인 개발 트렌드에서는 이런 코드를 사용해서는 안 됩니다. 왜냐하면 리스트라는 너무 강력한 힘을 가지고 있는 클래스의 모든 요소를 물려받으면 이 student list가 그 힘을 주체를 못하고 붕괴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예를 들어서 이 코드를 붕괴시켜 보도록 하겠는데요. 리스트는 뒤에다가 대괄호를 사용해서 특정한 요소에 접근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지금 화면처럼 코드를 입력을 하면 첫 번째 요소에 접근할 수 있을 텐데요. 이걸 그냥 우리가 0으로 바꿔버리게 되면 저 sum과 average를 구할 때 당연히 오류가 발생하게 될 것입니다. 사실 이렇게 말하면 그러면 이것도 override 해서 안전하게 막으면 되지 않나요? 라고 할 수 있는데요. 그렇게 치면 막을 것이 너무나도 많아집니다. 너무나도 거대한 클래스의 상속을 받기 때문에 위험한 부분을 블랙리스트로 처리하려면 그 블랙리스트가 너무 많아지게 됩니다. 그래서 현대적인 개발 트렌드에서는 블랙리스트를 만들지 말고 화이트리스트를 만들자, 허용할 것을 우리가 직접 만들자는 것이 우선이 되는 편입니다. 아주 처음에 작성했던 코드처럼 리스트라는 것을 외부로부터 캡슐화해서 숨기고요. 이걸 기반으로 코드를 구현하게 작성을 하면 됩니다. 이렇게 하면 이전만큼 student list가 강력한 기능을 갖지는 않겠지만 훨씬 더 안전해집니다. 그래서 지금 화면과 같이 코드를 변경을 하면 조금은 더 안전한 클래스를 만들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클래스를 상속을 받는 것이 아니라 내부의 캡슐화에서 포함해서 이걸 활용해서 코드를 구현하는 것을 우리가 composition이라고 부르게 됩니다. 한국어로는 뭐 구성이라고 표현을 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사실 이렇게만 설명을 하면 그러면 언제 상속 써야 하고 언제 composition을 써야 하나요? 라고 고민이 되실 수 있는데요. 이후에 여러분이 거대한 프레임워크를 사용하게 되실 때 프레임워크가 상속을 강제한다면 이때 상속을 쓰시면 됩니다. 이 프레임워크가 강제하지 않는 한 모든 것은 composition을 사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그래서 일반적으로는 composition을 쓰고 프레임워크가 강제하는 경우에만 상속을 쓴다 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뭐 책을 보시게 되면 상속은 isO 관계가 나올 때 사용한다, 그리고 구성, 이 composition은 hasO 관계가 나올 때 사용한다 라고 이야기는 하는데요. 이게 방금 student list처럼 isO, 상속으로 구현해도 될 것 같고 hasO, composition으로 구현해도 될 것 같고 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마지막에 나오는 것처럼 여러분이 프레임워크를 직접 만드시는 분이 아닌 이상 프레임워크가 강제하는 상속만 쓰시고 나머지에는 전부 다 composition을 쓰면 된다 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클래스와 관련된 기본적인 개념은 모두 끝냈고요. 뭐 책에서 건너뛴 부분으로 instanceof 같은 함수가 있는데 그건 간단하니까 직접 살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오늘 강의는 여기까지 되겠고요. 다음 강의에서는 책의 마지막 도전 문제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다음 강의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